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릉 외갓집의 십이월 제주 제철 농산물 꾸러미 리뷰와 농산물 꾸러미를 활용한 요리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무릉 외갓집은 외갓집 할머니가 보내주신 음식처럼 매월 제주의 과일, 채소, 특산물을 꾸러미로 발송하는 기업인데요. 매월 일 회씩 일 년 내내 배송이 오는 정기구독과 일 개월 꾸러미가 있는데요. 오늘은 십이월 꾸러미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십이월 품목은 청희오렌지, 윈터프린스, 더덕, 유기농 브로콜리니, 무농약 레몬, 유기농 당근, 타이벡 조생감귤입니다. 저는 오늘 더덕무침, 브로콜리니 볶음, 당근전을 요리해 볼게요. 우선 무릉 외갓집에서 알려주신 손질법으로 더덕을 씻어줄게요. 흐르는 물에 칫솔이나 수세미를 이용해 더덕을 씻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과 더덕을 넣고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데친 후 찬물에 넣어 식혀주세요. 더덕에 길게 칼집을 내주고 돌돌 돌려가며 껍질을 까면 쉽게 벗겨집니다. 더덕을 길이대로 반으로 잘라주고 이 등분 혹은 삼 등분으로 잘라주세요. 굵은 소금을 넣고 약 이십 분 정도 소금물에 담가 절여줄게요. 더덕을 절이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설탕, 고춧가루, 진간장, 올리고당, 고추장 듬뿍, 참기름, 다진 마늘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이때 물을 약간 추가하셔서 촉촉하게 섞어주시면 좋아요. 이십 분 정도 절인 더덕을 가볍게 물에 헹궈 물기를 빼주고 키친타올 위에 올려 수분을 흡수해주세요. 만들어둔 양념장에 더덕을 버무려주시면 더덕무침 완성입니다. 팬에 들기름을 둘러 구워주시면 더덕구이로도 즐기실 수 있어요. 다음은 유기농 당근으로 당근전을 만들어 볼게요. 간단한데 바삭바삭하고 맛있는 요리예요. 유기농, 자색, 노랑, 주황의 세 가지 색의 당근으로 채 썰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소금과 감자 전분을 넣고 만들어 주시면 돼요. 세 가지의 색이 이뻐서 장식으로 다양하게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제 유기농 브로콜리니를 세척해 줄 건데요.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넣었다가 헹구어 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넣어 브로콜리니를 기름에 볶아줄 건데요. 소금과 후추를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브로콜리와 달리 대부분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서 고기와 같이 곁들여 먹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농약 레몬이라 껍질채 썰어서 탄산수를 넣어서 레몬 탄산수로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릉외갓집 농산물 꾸러미 배송 온 걸로 여러가지 음식들 만들어 보았는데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무릉외갓집 꾸러미 정기구독을 하면 좋은 점이 있는데요. 제주에서 생산되는 제철의 농산물과 과일을 제때 접해볼 수 있고 별도로 주문하지 않아도 집에서 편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매월 다른 구성과 제철에 맞는 상품으로 구성하여 보내주시기 때문에 매달 선물 받는 기분도 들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윈터프린스를 반으로 자른 건데요. 껍질이 잘 벗겨지고 부드러우면서 과육은 탱글탱글하면서 신맛보다는 단맛이 강해서 맛있었는데요. 이렇게 무릉 외갓집에서 보내주신 설명서를 보면서 먹으니 더 맛있었네요. 다음은 타이벡 조생 감귤인데요. 겨울철에 먹는 바로 그 감귤 맛이 났어요. 저는 제주도 타이벡 조생 감귤이라 그런지 이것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은 청희오렌지입니다. 일 년 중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과일이라고 하는데요. 이름처럼 상쾌하고 향기로운 맛이었어요.
제주 제철 농산물 꾸러미라 그런지 하나하나가 다 싱싱하고 귀한 농산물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무릉외갓집 정기 구독하셔서 한 달에 한 번씩 선물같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